지금 저희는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.
저희는 지금 종로 익선동에 지금 갈매기살 골목에서 지금 술을 먹고 있거든요. 근데 저희가 지금 갑자기 카메라를 킨 이유가 있어요. 저희 뭐 지금 고프로도 안 들고 왔고, 사실 오늘 뭐 촬영을 하려고 생각도 안 했어요. 근데 갑자기 이렇게 갑자기 동영상을 찍는 이유가 있습니다.
저희의 두 번째 회장님이 생기셨어요. 두 번째 회장님이 생기셨거든요. 일단 저희 초대 회장님 딩딩님, 두 번째 회장님은 바로 오늘 만나신 분입니다. 아니 갑자기 저희가 술을 먹고 막 얘기를 하고 있는데 구독자입니다 하고서 누가 오시는 거예요. 그러더니 그래서 뭐야? 뭐야? 했는데 현재 하루 이러는 거예요. 그래갖고 너무 놀라갖고 정말 이렇게 보여주시는 거예요. 저희의 그 모든 걸 다 본 그 빨간 색깔이 다 채워진 그걸 보여주시는 거예요. 그리고 저희가 선물로 빼빼로를 드리고요. 주작이 절대 아닙니다. 저희는 찐으로 저희 노는 거 찍는 그런 것인데 저희의 구독자가 저희를 방문해갖고 오셨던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.
자, 찍어줘봐. 저는 진짜 깜짝 놀랐어요. <laughs> 아니, 사실 우리 구독자가 지금 현재 기준 67명밖에 없거든. 그러니까 보통은 다 지인이야. 어?
맞아, 내 친구만 10명이야.
그래. 내 친구나 자기 친구가 보는 거지. 그리고 뭐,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사람들이 보는 거지. 근데 갑자기 오늘 오셔가지고 구독자입니다라고 하셔가지고, 사실 나는 나를 그냥 잘못 본 줄 알았어. 무조건 아, 아니에요. 저 찡따오 아니에요. 양꼬치 정상은 아닙니다. <laughs> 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정말 현재 하루라고 하셔가지고 너무 깜짝 놀랐어. 너무 깜짝 놀랐어. 아무튼 그래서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요. 너무 재밌게 잘 봐주셔서 감사하고, 그리고 내 목소리를 들으셨대. 어?
아,
멀리서 내 목소리가 들려가지고 나를 보신 것 같아.
어. 아.
그래서 너무 저를 이렇게 저희를 알아봐 주시고 예쁘게 봐주시고
<laughs> 그리고 종로 3가까지 오셔갖고 감사해요.
관심 있게 봐주시고 그리고 너무 감사드립니다. 정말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면은 댓글이라도 하나 달아주시면은 제가 정말 깊은 마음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또 이제 같이 또 소통을 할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
감사해요.
감사드립니다. 구독자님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건강하세요. 행복하세요.